안녕하세요.
아, 네, 오셨어요. 아, 저희 그 세팅만 끝나면 다시 부를 테니까 저기 앉아서 기다리시면 돼요.
네.
아, 언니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
어, 오랜만이네.
뭐 언니도 오늘 여기 촬영하러 오셨어요?
어, 근데 오늘 촬영 한 명이라 들었는데?
아, 저도 방금 들었는데 뭐 테스트 촬영해보고 한 명으로 픽스한대요.
아니, 그게 뭔 개소리야?
다행이다.
뭐?
아, 물 좀 드세요.
실장님, 오늘 촬영 저로 픽스된 거 아니었나요?
예? 제가 말씀 안 드렸나요?
예?
그 이해 좀 해주세요. 예? 아, 원래 입 고기가 좀 그렇잖아요.
왜요, 언니? 자신 없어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네가 그냥 집에 갈까 봐 걱정돼서 그렇지.
다행이네요. 저랑 생각이 다르셔서요. 실장님! 아, 근데 실장님, 요즘 운동하세요? 몸이 너무 좋으세요.
예? 아, 요즘 푸시업밖에 안 하는데.
어쩐지.
실장님! 요즘 살 빠지신 것 같아요.
예? 저 5kg 쪘는데?
아니, 밥 좀 잘 챙겨 드시라고요. <laughs>
아이, 뭐 감사합니다. 예. 아, 그 어쨌든 세팅되면 연락 드릴 테니까 앉아서 기다리고 계세요.
너 요즘 촬영 많이 나가더라?
언니도 뭐 많이 나오시던데요?
나야 뭐 스케줄이 너무 많아서 문제지.
그러니까요. 너무 바빠서 밥도 잘 못 드시죠?
얘는 무슨 밥이니? 몸매 관리해야지.
그러니까요. 아, 저도 언니처럼 빼빼 마르고 싶은데 볼륨감 없어질까 봐 못 빼겠어요?
에? 너 그거 뽕이잖아.
언니, 이거 뽕 아니거든요?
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 그게 모델이니? 직업 정신이 없어 얘가.
그래, 아동 뭐 모델 같은 게.
뭐?
네, 촬영 들어갈게요.
네, 실장님!
네, 일단 서로 가볍게 포즈 한번 잡아볼게요. 좋습니다. 아, 이제부터는 서로 조금씩 가까이 붙어볼게요. 네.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?
야, 살 치워라.
왜요? 붙으라잖아요.
Good, good, 좋아, 좋아. 그래. 그거야, 그거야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예, 잠시만요. 네, 여보세요? 예? 모델을 남자로 바꾸라고요? 아니, 그걸 지금 얘기하시면 어떡해요, 이거를.
클럽이나 갈래? 좋아요.